안녕하세요. 이성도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29문에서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효과적으로 적용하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성령님은 삼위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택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인간 생애 전체를 적용시킵니다. 성경은 성령님이 무한한 인격을 소유한 분으로 말합니다. 그렇기에 각 사람에게 맞게 인격적인 설복을 하십니다. 결코 천편일률적으로 우리를 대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인격적인 성령님께서는 사용하시는 적용 방법은 무엇일까요? 각자에 맞춘다고 해서 기준도 없고 근거도 없으면 안 되겠죠. 하나님은 분명한 기준과 근거를 갖고 이에 부합하는 방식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면 적용의 방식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아야겠죠. 이에 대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은 어떻게 묻고 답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30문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성령께서는 그리스도께서 값주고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십니까? 답은요. 성령께서는 그리스도께서 값주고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것은 효과적인 부르심으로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심으로 그리스도께서 값주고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하십니다. 성령님은 효과적인 부르심의 방식을 통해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시킵니다. 그리고 그 적용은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 마음에 믿음을 일으키시는 것이고 다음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십니다. 왜 효과적이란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사람이 누군가를 잔치에 초청했을 때 그 초청에 대한 반응의 주체는 초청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초청받은 사람이 참석할지 참석하지 않을지 알 수 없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구원하기로 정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택함 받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부름은 선택이 아닙니다. 완벽하게 부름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유효한 부름, 절대 실패하지 않는 효과를 일으키는 부름입니다. 그래서 효과적으로이라는 단어를 쓴 것이죠. 그러면 효과적인 부르심의 기준과 근거는 무엇일까요? 기준은 앞에서 언급한 대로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입니다. 그리고 근거는 그리스도께서 값주고 사셨다.
택함 받았지만 죄로 인해 이미 죽은 상태였던 우리는 스스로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믿음을 갖게 할 어떤 것도 우리 안에서는 찾을 수 없죠. 그래서 믿음을 일으키는 동인이 필요한데 믿음을 일으키도록 기준을 삼은 방식이 효과적인 부르심입니다. 나아가서 우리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죄값을 완벽하게 해결하셨다는 것이 그 근거가 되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됩니다. 이 연합은 접붙임으로 완전하게 하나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도 믿음과 같이 효과적인 부르심을 통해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구속적 적용입니다. 그러니까 강권적으로 믿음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도 확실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성령 하나님은 효과적인 부르심을 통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동시에 하나로 연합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찬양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매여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는 오늘 살펴본 효과적인 부르심을 보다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제31문으로 뵙겠습니다.